안녕하세요. 차업주의 이플입니다. 장기간 이어지던 열대야도 끝나가는군요. 그러면 이번 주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주에 다룰 기업은 코스피 상장사 롯데칠성입니다.
우리나라엔 칠성 사이다가 있습니다.
롯데칠성은 칠성사이다, 밀키스, 펩시콜라, 핫식스, 게토레이 등의 음료 사업과 처음처럼, 세로, 크라우드, 크러쉬 등 주류 사업을 하고 있어 이름을 많이 들어본 친숙한 기업이죠. 현재 시가총액은 약 1.3조입니다. 그동안의 주가 흐름을 보면 먼저 21년 11월에 하락이 보이는데요. 당시 롯데칠성의 21.3Q 실적이 괜찮게 나왔었으나 회사가 제시했던 실적에는 미달했기 때문에 이러한 하락이 나왔던 것 같네요. 아무래도 당시 주가가 2개월간 20% 이상 올라있던 상황이었으므로 기대감을 가지던 실적 발표 이후 매물 출하가 발생된 것 같군요. 이렇게 빠졌던 롯데칠성의 주가는 22년 1월 말부터 거의 5, 6월까지 꽤 오래 좋은 흐름을 이어가게 됐는데 이때는 베이징올림픽 개막식으로 인한 음료 주류 소비 증가 전망, 그리고 주류 가격 인상 결정으로 기존의 충성도 높은 소비자에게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가격 전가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했던 것 같네요. 실제로도 1분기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주가 상승이 오래 이어졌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하락이 찾아오죠. 22년 11월까지의 주가는 그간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하락에는 주가 상승으로 인한 조정 이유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그것만 작용했다고 보기는 과하죠. 이때는 롯데그룹의 유동성 문제가 제기됐던 때였습니다. 당시 레고랜드 사태로 불거졌던 PF 대출 만기 연장 및 차환의 어려움으로 롯데건설의 유동성 악화 이슈가 대두되면서 롯데그룹 전반에 번지게 됐었죠. 따라서 롯데건설은 롯데케미칼과 롯데정밀화학, 롯데홈쇼핑에서 9천억을 빌렸고 금융권 차입을 늘리는 데에는 롯데물산이 보증을 섰으며 롯데케미칼과 함께 롯데건설의 최대주주인 호텔롯데는 보유하던 롯데칠성 보통주 주식 5.1%를 전량 처분하여 733억을 마련했어요. 때문에 당시 롯데칠성 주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겠네요. 이렇게 주가가 크게 빠졌던 롯데칠성 주가는 이후 다시 2개월간 40% 가까이 반등하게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급락한 주가로 인한 상승 이유가 컸겠고 밀키스 제로 등 제로탄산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 또 소주 신제품인 처음처럼 세로가 한 달 새 680만 병이 팔리는 돌풍을 일으키면서 긍정적인 실적 전망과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나왔었어요. 덕분에 주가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했던 것 같네요. 세로는 과당 대신 효소 처리 스테비아와 천연의 당알코올인 에리트리톨을 사용하여 제로 슈가라는 컨셉으로 기존 초록색 병 대신 투명한 병으로 출시하며 차별화했죠.
대관령 기슭에서 탄생한 새로운 소주.
저도 소주 중에서 세로를 가장 선호합니다.
새로 만나는 부드러움, 처음처럼 새로.
맛이 괜찮더라고요. 롯데칠성이 2006년에 내놓았던 처음처럼 이후 16년 만에 나온 처음처럼 세로는 1년 만에 누적 판매액이 1,000억을 넘어서는 등 현재까지도 매년 점유율이 증가하고 있는데 롯데칠성은 이러한 세로의 인기에 맞춰 2023년 10월부터는 처음처럼 세로에서 처음처럼을 떼어내고 세로라는 단독 브랜드로 출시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제로가 이끌고 세로가 밀어주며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가던 주가는 다시 조정받게 됐고 급기야 23년 7월에는 최저가를 갱신하게 됐죠. 11만 7,300원. 이때는 꽤 여러 이슈가 있었는데요. 먼저 실적이 기대치를 하회할 것으로 전망하며 목표가 하향 리포트가 나왔었어요. 목표가 하향의 이유는 롯데칠성의 맥주 사업 때문입니다. 당시 롯데칠성의 대표 맥주는 클라우드였어요.
생맥주의 신선함을 끝까지 담았다.
이후에는 피츠라는 맥주도 출시했지만 저조한 인기로 5년 만에 생산을 중단했죠. 롯데칠성의 클라우드는 2014년만 해도 점유율이 10%대였지만 4에서 5%대로 내려왔고 경쟁사인 하이트진로가 맥주 신제품인 켈리를 선보이면서 이로 인한 경쟁 심화로 추가 점유율 하락 우려가 제기됐었습니다.
탄산 볼륨을 높여 끝까지 살아있는 시원함. 초신선 생라거 클라우드.
켈리는 두 번 터져.
게다가 롯데칠성은 수제맥주 위탁 생산 사업도 하고 있는데 수제맥주 사업이 역성장을 하게 되면서 이에 대한 부정적인 기사도 나왔었네요.
부드러운 첫 맛에 한 번, 강렬한 끝맛에 두 번. 더블 숙성 공법으로
롯데칠성은 특히 맥주 사업에서 두각을 보이고 있지 못하죠. 동시기에는 맥주 사업의 부진 이슈에도 인공조미료인 아스파탐을 발암물질으로 지정한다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아스파탐은 설탕보다 단맛이 나지만 칼로리는 낮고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주로 제로 슈가 음료에 쓰이고 있고 롯데칠성의 펩시 3종에도 마찬가지로 쓰이고 있죠. 그런데 이를 발암물질으로 지정한다니 주가에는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참고로 미국 코카콜라는 여전히 아스파탐을 사용 중이고 한국 코카콜라와 원액 구매 계약을 맺고 코카콜라를 제조하는 LG생활건강의 자회사인 코카콜라 음료는 아스파탐을 쓰고 있지 않는데요. 당시 불거진 논란에 대해서 식약처는 콜라 55캔을 마셔야 아스파탐이 1일 섭취 허용량을 초과하는 수준이라며 종지부를 찍었죠. 하루에 마실 수 있는 양이 아니니까요. 이렇게 최저가를 찍었던 롯데칠성의 주가는 다시 소폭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때는 먼저 필리핀 펩시의 자회사 편입 이슈가 있었습니다. 필리핀 펩시는 롯데칠성의 지분이 76.3%이었음에도 25%의 지분을 가진 펩시코와 13년간 공동운영하 관계기업으로 분류됐었는데 필리핀 증권거래위원회를 통해 경영권을 취득하게 되면서 결국 자회사로 편입됐죠. 필리핀 펩시는 필리핀 음료업계 점유율 2위 기업으로서 그동안 매출 규모는 1조 원에 달했지만 낙후된 시설 등의 이유로 영업이익률이 1% 수준에 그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독자 경영권을 가지게 된 롯데칠성이 필리핀 펩시 법인의 효율화를 진행할 수 있게 됐으므로 공장 자동화 설비의 도입, 물류 시스템 영업 프로세스의 개선을 하고 필리핀 펩시의 음료 생산을 현지 경쟁력이 뛰어난 제품에 집중했으며 제로 슈가 트렌드에도 대응하면서 고효율 설비들을 배치하여 영업이익률을 국내 수준인 8%대까지 끌어올릴 계획을 밝혔어요. 이미 현지 점유율을 가진 덕에 매출 규모가 크니 이익 규모를 개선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게다가 필리핀은 임금도 싼데 인구가 1억 명으로 많죠. 롯데칠성의 다른 해외 법인인 파키스탄과 미얀마 법인의 영업이익률은 각 12%와 30% 수준이므로 필리핀 펩시의 이익률을 올리면서도 동남아 시장 진출의 교두보 역할로 삼게 되면 외형 성장과 원가 절약을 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군요. 가장 최근에는 롯데칠성이 필리핀 펩시의 공장 12곳을 통폐합하는 작업에 돌입했다는 PR을 했어요. 필리핀 전역에 산재해 있는 12곳의 공장을 거점 위주로 통폐합하여 생산, 물류, 영업, 재고관리 등에서 효율화 작업을 한다는 것입니다. 즉, 운영 효율화로 인한 비용 절감과 수익성 개선을 하겠다는 거죠. 그동안 수출 매출이 적던 롯데칠성은 라면, 김 등으로 수출 성장을 보이던 K식품이 시세를 받을 때 소외되는 경우가 나왔었는데 필리핀 법인이 수출 확대 및 이익 개선에 중요한 역할을 하겠네요. 그리고 이 시기에는 롯데칠성이 맥주 신제품을 출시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크러쉬죠. 맥주 사업에서 하이트진로와 오비에 비해 유독 낮은 점유율을 가지던 롯데칠성이기에 인기를 끌던 세로와 콜라보의 형태로 출시한 맥주 신제품은 기대를 모았어요. 하지만 아직도 크러쉬는 이렇다 할 점유율 확대를 보이고 있지 못합니다. 또 23년 연말쯤에는 주요 주류 제품인 처음처럼과 세로의 가격 인상을 밝히죠. 물론 소비자에게는 좋지 않은 일이지만 롯데칠성 입장에서는 원가 부담을 가격 인상으로 상쇄할 수 있게 되어 긍정적이겠어요. 그리고 이후 롯데칠성의 주가는 또 급격히 하락하게 됩니다. 주가가 올랐다 내렸다 반복하면서 결국 기간 조정과 주가 조정을 제대로 거쳤네요. 이때는 실적 쇼크의 이유로 급락했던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당시 실적을 보면 특히 23.4Q의 영업이익이 대폭 줄었는데 이는 필리핀 펩시의 자회사 편입으로 인한 손실이 반영됐기 때문이에요. 매출은 오히려 늘었고 비용은 줄일 수 있으니 컨센을 하회했다며 나온 이러한 하락은 과도하다고 볼 수 있죠. 최근 발표된 24.2Q 실적을 보면 이렇게 필리핀 법인이 흑자 전환하면서 롯데칠성의 매출과 이익을 함께 끌어올리게 되었으니까요. 효율화 프로젝트의 성과가 빠르게 나오고 있음을 알 수 있네요. 마지막으로는 롯데칠성 주력 음료 제품의 가격 인상도 있었습니다. 칠성사이다, 펩시, 핫식스, 게토레이 모두 다 엄청난 인기의 제품들이기 때문에 가격 인상은 소비자에게 전가가 가능하겠죠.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외식 물가의 인상이 줄줄이 이어지고 있고 음료 가격을 올린 건 롯데칠성의 경쟁사도 마찬가지니까요. 이번 6월 1일부터 약 7%를 인상했으니 3분기부터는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모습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최근까지의 상황을 모두 살펴봤으니 이제 보고서를 봐볼까요? 반기보고서 클릭. 롯데칠성은 1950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코스피 시장으로의 상장은 1973년에 했네요. 본사는 서초에 있고 생산공장의 위치를 보면 국내 음료공장은 6곳이 있고 주류공장이 5곳 있습니다. 이렇게 음료공장과 주류공장이 각각 구분되어 있는데 이제는 생산이 꽤 유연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2021년에 주세법이 개정되면서 주류공장에서도 음료를 생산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예를 들어 여기 충주 2공장은 주로 클라우드를 제조하던 공장이었는데 클라우드의 국내 점유율이 4%로 미미했기 때문에 가동률이 낮았고 이는 고정비로 인한 손실로 이어지게 됐었어요. 하지만 그동안은 주류시설에서 음료를 제조할 수 없었기 때문에 가동률이 40% 이하이던 충주 2공장의 절반을 유휴설비로 둬야 했었는데 이제는 주세법의 개정으로 주류공장에서도 음료를 생산할 수 있게 되었으므로 가동률이 낮던 충주 2공장에서 트레비, 칠성사이다, 펩시, 탐스제로 등을 생산하며 가동률을 끌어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는 충주 2공장뿐만 아니라 다른 주류공장 효율화에도 긍정적이었겠죠. 또한 이제는 다른 제품의 위탁 생산도 가능해졌어요. 바로 수제맥주죠. 그동안 수제맥주 기업들은 자체 양조장을 가져야 했었는데 주세법이 개정되면서 대기업의 제조시설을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현재 우리가 편의점에서 쉽게 곰표맥주, 제주맥주 등 다양한 수제맥주 제품들을 볼 수 있게 된 이유죠. 따라서 그동안 롯데칠성은 제주맥주 등 수제맥주를 위탁 생산하며 주류공장의 낮은 가동률을 끌어올릴 수 있었습니다. 즉, 주세법 개정 덕분에 주류 제조사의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해진 거죠. 물론 현재는 수제맥주 기업 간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수제맥주 기업들이 부침을 겪게 되어 롯데칠성의 수제맥주 위탁생산 매출도 감소하고 있지만 이는 롯데칠성에게 가동률 소폭 감소 정도로만 영향을 줄 뿐입니다. 종속회사도 보면 총 14곳의 종속법인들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필리핀 법인을 제외하며 실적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가 미미하죠. 이 중에서 주목할 만한 법인은 해외 법인들인데 여기 미얀마 법인과 파키스탄 법인도 제조 공장을 가지고 있지만 그 규모가 작습니다. 반면 여기 필리핀 법인의 제조 공장은 이미 연매출 1조가 나오고 있을 정도로 규모가 크죠. 즉 필리핀 공장은 필리핀 내수시장 타겟으로도 좋지만 동시에 롯데칠성의 수출 거점이 될 수 있겠어요. 해외에 신규 공장을 설립하는 것보다 그리고 한국에서 동남아로 수출하는 것보다 필리핀 공장에서 동남아로 수출하는 것은 운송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올해 1분기에 러시아에 판매법인을 설립한 것도 눈에 띄네요. 러우전쟁이 끝을 보여가니 시장 확대를 위한 움직임 같습니다. 그 외 탑법인 출자 현황을 보면 세 곳의 관계기업이 보이는데 특히 아사히 주류의 50%를 가진 것이 보이죠. 공동기업이군요. 아사히 주류는 수입맥주 유통회사입니다. 과거에 롯데칠성의 자회사였으나 롯데칠성이 클라우드 맥주에 집중하면서 지분을 일부 매각하여 현재는 관계기업으로 있는 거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롯데칠성의 부진한 클라우드, 크러쉬 맥주보다 관계기업인 아사히 주류의 아사히 맥주가 현재 국내 점유율 3위로 올라서서 롯데칠성의 맥주보다도 점유율이 높은 우픈 상황입니다.
갓 따른 생맥주 같은 부드러움과 풍부함, 목 넘김. 아사히 슈퍼드라이 생맥주 캔.
그 외 주류 판매를 위해 원료인 주정 기업의 지분을 가진 것도 보이고 비피도, BNK금융지주 등 투자활동도 보이는데 롯데칠성의 이익 규모 대비 미미한 수준이므로 생략해도 무방하겠어요. 이제 총 주식을 봐보면 보통주로 927만 8,884주가 있고 우선주로는 77만 5,310주가 있네요. 여기 우선주는 롯데칠성으로 상장되어 매매가 가능하죠. 물론 저는 우선주 투자를 선호하지 않습니다. 롯데칠성은 보통주가 꽤 적은 기업이네요. 2019년에 액면 분할을 했음에도 주식수가 꽤 적죠. 2019년 이전에 롯데칠성의 주가는 1주당 200만원대였습니다. 그러나 10대1 액면 분할을 결정하면서 주식수를 증가시키고 주가는 1·10 가격으로 하향 조정될 수 있었어요. 속칭 황제주에서 국민주로 탈바꿈한 것이죠. 그리고 자기 주식은 없는데 스톡옵션도 없어 문제되지 않겠군요. 이러한 주식의 소유 현황을 보면 롯데지주가 최대주주로 있고 롯데지주의 최대주주인 신동빈 회장도 보이네요. 호텔롯데는 이제 보유 지분이 없는 것도 알 수 있죠. 그룹 최상단 지주회사와 계열사들이 대부분 들고 있어 유통주식이 38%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좀 더 자세히 보면 이 중 9%는 국민연금이 가지고 있고 또 11%는 여러 외국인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들도 투자자이기에 주식을 사고 팔고 하겠지만 롯데칠성의 유통주식수는 25% 이내로 보면 것 같네요. 230만 주, 유통주식이 상당히 적어요. 따라서 그간 주가 흐름이 위아래로 꽤 변동성이 있던 것 같네요. 마치 STX 엔진처럼요. 미상환 메자닌을 보면 전환사채나 신주인수권 등 전환이 가능한 채권은 없고 대신 회사채가 1.3조 원이나 있네요. 상환과 신규 발행을 반복하면서 분기별로 이자를 지급하고 있는 겁니다. 회사채나 기업어음 발행 시 롯데칠성의 신용도는 상당히 안정적이지만 오랜 부침을 겪고 있는 국내 최대 석화기업인 롯데케미칼의 이유로 최근 롯데케미칼, 롯데캐피탈, 롯데오토리스, 롯데물산, 롯데렌탈의 신용등급이 하향 조정됐기 때문에 롯데그룹은 구조조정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는 롯데백화점 혹은 롯데호텔을 매각하거나 그룹이 가진 부동산 자산 17조를 매각하거나 롯데칠성의 주류 사업을 매각하는 등 그룹 내 다양한 rebalancing 방법에 대한 추측도 나오고 있는 것 같네요. 구조조정으로 비용을 줄이고도 있지만 롯데케미칼을 처분하기보다는 상황이 좋은 계열사에서 자금을 마련하여 수혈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인데 이 점이 변동성을 키울 수 있겠군요. 그러면 이제 재무제표를 봐볼까요? 롯데칠성은 지속적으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높이고 있고 유형자산을 취득하고 있으며 대체로 차입금을 상환하는 모습이네요. 유형자산 규모가 상당하기 때문에 유지보수 비용이 매년 2천억 내외로 들어가고 있고 또 차입금과 회사채가 많기 때문에 꾸준히 상환하고 있군요. 현금자산은 2,400억 정도가 있고 투자부동산은 1,377억이 있는 모습입니다. 부채 부분도 보면 차입금이 꽤 많은 것을 볼 수 있죠. 차입금은 약 3천억이 있고 회사채는 약 1.3조 원이 있는 상황네요. 연간 이자 비용이 약 500억 내외로 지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년 2천억 규모의 돈을 벌어들이고는 있지만 유지보수 및 시설 투자에 들어가고 상환을 일부하면 보유현금은 크게 늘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므로 매번 만기 회사채를 상환하려고 신규 회사채를 발행하는 거죠. 자본 쪽도 봐보면 자본금은 50.2억, 자본총계는 1.5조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부채는 많지만 이자 비용 지급에 문제가 없고 신용등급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회사채 발행으로 실제 운영에 필요한 유동자금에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다만 롯데케미칼을 비롯한 롯데계열사들의 신용등급이 떨어지고 있어서 강한 구조조정 조치를 취하여 부실 계열사들의 상황을 개선하지 않으면 뒤이어 안정적인 계열사들도 신용등급이 떨어질 수 있고 그러면 회사채 발행 시 이자 비용이 증가할 수 있겠죠. 이제 실적을 봐보면 매출이 38%나 증가한 모습이죠. 필리핀 펩시의 종속회사 신규 편입으로 이제 분기 1조 매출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매출 총이익이 꽤나 증가한 모습이네요. 하지만 운반비의 증가, 마케팅 비용의 증가 이후로 이익에서는 큰 개선이 나오지 못했어요. 8%이던 영업이익률은 4.7%로 하락한 것을 볼 수 있는데 꾸준히 필리핀 펩시의 비용을 줄여가며 개선할 수 있겠죠. 최근 실적 변화를 그래프로도 봐보면 롯데칠성이 꾸준히 성장해가고 있음을 볼 수 있네요. 참고로 롯데칠성의 주당순이익은 불닭볶음면의 삼양식품과 같습니다. 그런데 시총 차이는 3배가 나기 때문에 롯데칠성은 저평가인 셈이죠. 롯데칠성은 매년 그리고 매분기 이익 규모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비용 절감으로 인한 이익 개선을 목표에 두고 경영을 할 것으로 보이네요. 그러면 롯데칠성이 어떠한 사업을 하는지 한번 봐볼까요? 롯데칠성의 사업은 음료와 주류 이렇게 크게 둘로 나뉩니다. 음료 매출이 70%, 주류 매출이 30%인 상황이죠. 여기에 필리핀 펩시까지 포함한다면, 즉 연결 매출 기준으로는 롯데칠성 주류 사업의 매출 비중은 21% 수준입니다. 그만큼 음료 사업이 핵심인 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롯데칠성 음료 사업의 주력 제품은 칠성사이다, 밀키스 그리고 이들의 제로 제품들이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펩시코랑 계약을 맺고 판매 중인 펩시 제품들과 게토레이 제품들도 주력 제품들이라 볼 수 있고 또 펩시, 립톤과 계약을 맺고 판매하는 립톤도 주요 제품이에요. 원액을 수입하여 제조 판매한 뒤 로열티를 지급하는 형태죠. 보시면 탄산 제품의 매출이 가장 큰데요. 롯데칠성은 국내 탄산 시장의 40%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이 중에서 제로 제품의 비중은 30%나 차지합니다. 롯데칠성 제로 제품의 국내 점유율은 약 50%거든요. 그만큼 롯데칠성은 탄산음료의 강점을 가진 기업이죠. 커피 제품도 매출 비중이 꽤 크고 핫식스, 게토레이의 비중도 꽤 있군요. 반면 필리핀 펩시의 상황을 보면 그동안 필리핀 펩시에서는 롯데칠성의 자체 브랜드를 팔고 있지 못했어요. 마찬가지로 펩시코가 계약을 맺고 판매 중인 마운틴듀, 펩시콜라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필리핀에서는 특히 마운틴듀가 가장 인기가 좋다고 하네요. 여기 보면 에너지 음료로 스팅이라는 것도 보이는데 스팅의 매출 비중도 꽤 큰 것을 볼 수 있죠. 같은 동남아 국가인 미얀마에서도 스팅과 펩시콜라의 인기가 너무 높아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롯데칠성은 연매출 1조의 필리핀 펩시 공장에서 이익을 개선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이제는 밀키스와 칠성사이다 등 인기 제품의 생산을 추진할 예정이고 이를 통해 베트남, 말레이시아 등 동남아 국가들의 수출을 늘릴 계획입니다. 로열티를 지급할 필요가 없는 자체 브랜드 제품의 수출을 늘리면 이익 구조가 꽤 좋아질 수 있겠네요. 참고로 이는 국내 편의점 업계와 전략이 겹치고 있습니다. GS와 CU가 내수시장에서 벗어나 동남아 시장 진출을 늘리고 있으니까요. 말레이시아, 몽골, 베트남, 카자흐스탄 등의 편의점 보급이 확대되고 있으니 필리핀 펩시 공장에서 생산한 밀키스, 칠성사이다, 펩시 등은 수출이 꽤 확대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는군요. 그리고 필리핀을 통해 처음처럼 순하리 등 주류 제품도 판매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갈수록 롯데칠성의 수출 기대감이 증가할 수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현재 국내에서 판매하고 있는 주류 사업은 처음처럼과 세로가 있는데 이 둘을 합치면 국내 점유율은 20%이고 이 중 세로는 8%입니다. 즉, 세로 덕분에 참이슬의 독점을 조금 줄일 수 있었던 거죠. 맥주 사업인 클라우드, 크러쉬는 여전히 미미한 상황이고 청하 스파클링, 순하리 레몬진도 성과를 내고 있지만 규모는 작죠. 수제 맥주는 제주맥주가 최근 무상감자하는 등 상황이 좋지 않은데 이는 원래 비중이 1% 미만 정도였으므로 생략 가능할 것 같네요. 그리고 롯데칠성은 수출을 늘리기 위해서 미국 주류기업과 협약을 맺고 소주시장 진출, 영국, 네덜란드, 독일 등 대형마트의 밀키스 입점, 맥주 신제품 크러쉬의 영역 확대에도 집중한다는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롯데칠성의 공장 가동률은 대체로 증가하고 있지만 풀가동까지는 여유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일본을 제외하면 대부분 지역에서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따라서 앞으로는 필리핀 펩시를 중심으로 이익도 개선하면서 특히 동남아 시장 수출을 꽤 확대하는 모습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군요. 그러면 이쯤 할까요? 이프리의 요약 시간입니다. 롯데칠성은 차입금과 부채가 많음에도 운영에 문제되지 않는 유동자금을 가지고 있고 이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보완해주고 있습니다. 칠성사이다, 펩시, 밀키스, 핫식스 등 주요 음료 제품들은 굳건한 수요를 이어가고 있으며 3분기부터는 인상된 가격이 반영되기 때문에 실적에 긍정적이죠. 게다가 소주 신제품 세로는 꾸준히 점유율이 증가하고 있으니 부진한 맥주 사업을 커버해갈 수 있다고 보이네요. 금리 인하로 음료 주류 소비가 조금씩 개선될 수도 있겠고요. 특히 최근에는 필리핀 펩시의 경영권을 취득하여 연매출 1조의 사업장이 가진 낮은 영업이익률을 끌어올림과 동시에 자체 브랜드 제품의 동남아 시장 진출에도 드라이브를 걸 수 있으니 이 점이 상당히 긍정적이라 생각됩니다. 요즘 K음료의 인기가 대단한데 K라면과 같은 모습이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싶네요. 저환율화되는 상황으로 음료 원료 수입 부담도 줄어가겠지만 이는 대부분 설탕, 과일 농축액이므로 큰 비중은 아닌 것 같고요. 그런데 롯데그룹의 구조조정이 발목을 잡습니다. 롯데케미칼 등 주요 계열사들의 신용등급 하락으로 인해 구조조정 및 자산 rebalancing의 노이즈가 있는 상황이므로 만약에 롯데칠성 주류 사업의 매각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이는 단기 주가에 안 좋게 작용할 수도 있어요. 세로가 약진하고 있지만 필리핀 펩시와 수출 확대로 갈수록 주류 사업의 비중은 줄어갈 것으로 전망되고 주류 사업을 처분하게 되면 오히려 영업이익률은 증가하게 될 것으로 보이지만 일단 처분 시 매출과 이익 규모가 줄게 되는 것은 당연한 반면 처분으로 인해 확보하게 되는 자금은 롯데케미칼 등 부실 계열사에 공급될 수 있으므로 롯데칠성의 주류 사업 매각은 좋다고 생각하지만 당장 혜택은 롯데케미칼이 볼 수 있으므로 단기 주가에도 긍정적일 수는 없다고 생각되네요. 하이트진로가 주류 사업을 매각한다면 악재이지만 롯데칠성이 주류 사업을 매각한다면 음료 사업에 집중하게 되는 체질 개선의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룹 내 구조조정으로 인한 변동성 이슈가 발생할 수 있어 보이기 때문에 아쉽지만 롯데칠성은 투자처로 삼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아무래도 다른 자산 처분으로 롯데그룹의 재무건정성이 개선되거나 혹은 롯데칠성의 주류사업 처분으로 주가가 하락하게 된다면 그때를 기회로 삼는 편이 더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너무 아쉽네요. 참 좋은 요건을 가졌다고 생각되는데 일단은 안전을 위해 이렇게 방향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차트 없는 주식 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